키아 십이월 이십팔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 팔 인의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여덟 명 중 무려 일곱 명이 비정치인으로 운동권 청산과 인적 쇄신에 초점을 맞췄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날 임명된 비대위원은 김예지 국민의힘 의원, 민경우 시민단체 길대표, 김경율 경제민주주의 이십일 대표, 구자룡 변호사, 정서정 돌봄교육 통합 플랫폼 서비스 대표, 한지아 을지대병원 교수, 박은식 호남대안포럼 대표, 윤도현 에스오엘 대표 이상 여덟 명입니다. 이십팔 일 발표한 비대위 인선 중 유일한 정치인 출신인 김예지 의원은 시각장애인 피아니스트 출신으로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을 위해 힘쓰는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민경우 대표는 과거 운동권에서 활동하였지만 현재는 운동권 청산을 주창하는 시민단체의 대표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경율 대표는 참여연대에서 활동했던 당시 조국 사태를 두고 강도 높게 비판했다가 참여연대 징계위에 회부됐었고 조국 흑서의 공동 저자이기도 합니다. 구자룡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사십 기 출신으로 방송 등에 출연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대장동 특혜 의혹 사건을 집중적으로 다루며 일명 이재명 저격수라고 불리는 인물입니다. 정서정 대표는 워킹맘의 입장을 대변하는 교육 플랫폼의 대표 출신이고 한지아 교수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담당관 출신입니다. 박은식 대표는 호남의 가치를 말하고자 하는 분으로 호남에서 사랑받는 국민의힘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이번 비대위에 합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윤도현 대표는 이천이 년생으로 가장 젊은 위원인데요. 유한대 보건복지학과에 재학 중이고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을 지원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년생인 민경우 대표와 육십구 년생인 김경율 대표를 제외하면 모두 칠십 년대 이후 출생자로 평균 나이는 사십삼로 매우 젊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이십구일 비대위원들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지명 이유를 밝힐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상임전국위원회를 거친 후 한동훈 비대위 체제로 공식 전환됩니다. 내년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과연 한동훈 위원장의 정치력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저희 채널을 구독하면 백만 혁명동지 핵심 멤버가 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추운 겨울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